자, 6학년 1학기 사회 시간입니다. 자, 사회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나라 경제체제의 특징 중에서 이제 경제 도입 단원 하고 있고요. 지난 시간에 가계의 합리적 선택에 대해서 배웠는데 오늘은 기업의 합리적 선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기업의 합리적 선택은 왜 필요한지 알아보고 또 합리적 선택이 뭔지, 그리고 기업은 합리적 선택을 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들을 쓰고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과서 89쪽을 살펴보겠습니다. 학용품을 만드는 회사에 다니는 현준이 아버지가 고민이 있으시다고 하는데 어떤 고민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어떤 학용품을 만들어야 잘 팔릴까? 학용품을 만드는데 얼마만큼의 돈과 노력이 필요할까? 학용품의 색깔과 모양은 어떻게 디자인할까? 이윤을 가장 많이 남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자, 현준이 아버지처럼 기업들은 다양한 고민들을 하며 또 그 과정에서 다양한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업의 이러한 선택의 목적은 결국은 돈을 버는 것, 다시 말해서 이윤을 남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선택을 함에 있어서 합리적 선택이 중요한 것이죠. 현준이네 아버지 회사의 필통 판매량이 큰 폭으로 줄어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판매량이 줄어들게 되면 기업은 생산을 중단하거나 또는 생산량을 줄이는 방법을 고민을 하게 됩니다. 자, 생산량을 줄이게 된다면 판매 부진으로 인해서 쌓이는 재고의 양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손해를 줄일 수 있겠죠. 하지만 문제는 판매 수익 역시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판매량을 따져가면서 기업은 생산량을 어느 정도로 할지를 충분히 고민하고 선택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소비자가 어떤 제품을 좋아하는지를 분석하는 것, 이것도 기업이 선택해야 되는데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자, 필통 종류별 판매 순위를 살펴보니 천으로 만들어진 것을 더 좋아하는 것으로 나타났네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가벼워서 휴대하기 편하기도 하고, 덜그덕거리는 소음이 적어서일 수도 있겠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유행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기업은 제품의 생산을 결정할 때 소비자가 어떤 제품을 더 좋아하는가를 조사해서 선택을 해야만 하죠.
그런가 하면 다른 회사들은 또 어떤지도 조사를 해야만 됩니다. 그러니까 비슷한 제품을 만드는 회사들도 조사하고 비교해 봐야 되는데 매년 꾸준히 필통을 만드는 회사가 늘어나고 있네요. 자, 그렇다면 현준이네 아버지가 다니고 있는 기업에서는 다른 회사와는 차별화되는 제품, 뭐 가격이 더 싸다든지 아니면 기능이 더 좋다든지 아니면 더 튼튼하다든지 이렇게 뭔가 경쟁력이 있는 제품을 만들기 위한 선택을 해야만 합니다. 아무래도 기업이 가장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는 가격이겠죠. 가격. 이건 역시 소비자들, 그러니까 물건을 구매하려는 사람들에게도 가격이 굉장히 큰, 뭐라고 할까요? 어떤 결정을 할 때 선택 요소가 되겠죠. 제품의 가격은 기본적으로 생산할 때 필요한 생산 비용을 당연히 따져봐야 되겠죠. 생산 비용이 1,500원인데 뭐 1,400원에 팔거나 1,500원에 판다면 문제가 있겠죠. 자, 그렇지만 생산 비용만 따져볼 게 아니라 다른 업체들은 또 얼마에 팔고 있는지도 조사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너무 비싸게 받아도 안 되고 또 그렇다고 너무 싸게 받아도 안 되겠죠. 제품의 생산 비용에는 또 눈에 보이지 않지만 포함되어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광고나 홍보를 위한 비용, 그리고 연구 개발 비용, 이런 것들도 충분히 고려를 해서 어떤 가격에 어떤 제품을 내놓아야 소비자들에게 잘 팔릴지를 정하게 되는데요. 가격을 결정하는 여러 가지 요소 중에서 큰 영향을 미치는 것 중에 하나는 시장 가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기업이 물건을 만들어내는 것을 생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산한 물건을 우리가 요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될 시장에다가 내놓는 것을 공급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기업은 생산을 하고 공급을 하는 주체가 되겠죠. 자, 이렇게 공급된 제품들을 사람들은, 그러니까 소비자들이죠. 소비자들이 어떤 특정 제품에 대해서 찾으려고 하는 성향, 사려고 하는 성향, 이런 것을 수요라고 합니다. 자, 특정 제품에 대해서 어떤 제품의 공급량이 늘어난다면은 제품의 가격은 내려갑니다. 예를 들어서 뭐 필통을 만드는 회사가 늘어났어요. 그럼 필통을 선택할 수 있는 폭이 굉장히 많아지죠. 그러면은 당연히 가격은 떨어지게 됩니다. 반대로 사람들이 뭔가 어떤 제품을 찾는 사람이 많아요. 뭐 더 사고 싶어 해. 그러면 당연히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죠. 공급량은 정해져 있는데 찾으려고 하는 사람, 사려고 하는 사람이 더 많아진다면 가격이 오르게 됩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렇게 수요가 많아져서 가격이 오르게 되면 기업 입장에서는 요게 잘 팔리는 물건이네 이러고서 공급량을 늘리게 돼요. 그럼 공급량이 늘어나게 되면 가격은 다시 내려가게 되겠죠. 자, 이렇게 단순해 보이지만 매우 복잡한 관계에서 공급과 수요에 따라서 가격이 변하는 것, 이것을 시장 가격이라고 하는데요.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단순해 보이지만 굉장히 복잡하고 또 가격이 변할 수 있는 요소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기업은 가격을 결정한다든지 공급량, 다시 말해서 생산량을 결정할 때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많은 고민들 끝에 합리적인 선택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기업이 합리적 선택을 해야 되는 이유는 기업의 기본적인 목적, 돈을 버는 겁니다. 이윤을 남기는 것이죠. 이를 위해서 기업은 생산 비용, 또 이 물건을 시장에 공급하기 위한 운송 비용, 그리고 광고를 하고 사람들에게 알리는 데 사용한 홍보 비용, 그리고 소비자가 어떤 제품을 더 좋아하는지 등을 조사를 해서 생산할 제품과 가격을 결정하는 합리적인 선택을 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 어떻게 보면 조금 어려운 내용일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쉬워요. 기업은 돈 벌기 위해서 선택을 잘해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자, 그럼 기업의 합리적 선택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기업은 뭘 하기 위해서? 이윤을 얻기 위해서 합리적 선택을 합니다. 자, 합리적 선택을 위해 기업이 하는 일은 소비자의 기호를 분석을 한다든지 생산 방법, 홍보 전략, 적정 가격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합리적 선택을 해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뭐 이거 말고도 몇 가지가 더 있었죠. 뭐 경쟁업체도 조사하고 시장 가격도 조사하고 뭐 여러 가지 있었는데 이 정도 선으로 이해해서 중요한 거는 뭐다? 기업은 이윤을 얻기 위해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하는 것들을 기업의 합리적 선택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렇다면 이렇게 우리가 가계의 합리적 선택, 기업의 합리적 선택에 대해서 배웠는데 가계와 기업이 만나는 시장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뿅.